안녕하세요. 한필수교 칠십오 주년 기념으로 다양한 행사가 필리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영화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에스엠 아우라에서 개최된 개회식에서는 이상화 대한민국 대사가 참석하여 양국을 하나로 묶는 우정을 강화하는 행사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필수교 칠십오 주년 기념으로 열립니다. 우리는 친구라는 타이틀로 진행됩니다. 에스엠 몰 오브 아시아, 에스엠 바기오시티, 에스엠 시사이드 세부시티, 그리고 에스엠 다바오시티 등에서 다섯 개의 영화가 무료로 상영됩니다. 러브리셋, 인세퍼블 브라더스, 아워시즌, 피크닉 등의 영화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상청은 금요일 오후 까가얀 지역에 시그널 원을 내렸습니다. 열대성 저기압 줄리안의 영향입니다. 토요일 오후까지 까가얀 지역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토요일에서 일요일 오후까지 까가얀, 이사벨라, 바타네스 지역들에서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일요일 오후에서 월요일 오후까지는 이사벨라, 일로코스, 꼬르디렐라 지역 등에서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까가얀, 바타네스, 아빠야오, 일로코스 노르테 지역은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강우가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누에바 비스카야에서 줄로 된 흔들리는 다리가 무너지면서 건너던 스물여섯 명의 학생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중 세 명은 중상입니다. 알폰소 카스타네다 타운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들은 학교에 등교하던 중이었습니다. 당시 다리에는 아흔한 명의 학생과 일곱 명의 교사가 있었는데 이들을 모두 지탱하기에는 다리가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들은 십 피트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랑가이 타노드, 즉 순찰 직원과 주민 한 명이 퀘존시티에서 화요일 저녁 총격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들은 비디오케 문제로 분쟁이 있었습니다. 바랑가이 사우요에서 바랑가이 따노드가 비디오케로 노래 부르는 주민을 불러냈습니다. 총격을 가한 용의자 두 명은 바랑가이 파야타스의 한 호텔에서 수요일 검거되었습니다. 이들은 두 점의 총과 실탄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용의자 한 명의 여자친구도 이들을 도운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동 스무 명 이상을 태우고 가던 보트가 뒤집히는 사건이 빰빵가 구아구아에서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 발생했습니다. 등하교에 항상 이용하던 보트입니다. 아이들은 일 학년에서 사 학년까지의 학생입니다. 아이들은 모두 무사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화요일 기름값이 인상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에너지부가 밝혔습니다. 휘발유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 페소, 경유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구 페소, 등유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페소 인상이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교사들의 연차를 십오 일에서 삼십 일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업무량이 늘어난 것을 보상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개학 사 개월 이내에 임명된 교사는 삼십 일입니다. 개학 사 개월 이후 임명된 교사는 십오 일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해경은 마닐라베이에서 기름을 밀수하는 것으로 의심된 선박을 억류했습니다. 엠브이 팔라완 선박이 화요일 저녁 열 시 삼십 분 적발되었습니다. 이 배는 나보타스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필리핀에서 이런 류의 밀수를 빠이히, 즉 방뇨라고 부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프로농구 선수 존 아모레스와 그의 형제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습니다. 이들은 농구 게임으로 인한 논쟁과 관련하여 총기 살인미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보석금은 각각 이만 사천 페소와 만 페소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엔비아이는 빰빵가 앙헬레스에서 온라인 사기 관련자 일곱 명을 체포했습니다. 바랑가이 살라푼간에 있는 근거지를 급습했습니다. 이들은 미국, 중동, 유럽의 외국인들에게 자신들의 플랫폼에 투자하라고 사기를 벌였습니다. 이 개월의 추적 끝에 엔비아이가 이들을 체포했습니다. 팔십오 대의 컴퓨터, 백십사 개의 셀폰, 다수의 심카드, 다수의 서류 및 전자화폐를 압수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Kailan mo gustong bumalik? Kailan mo gustong bumalik? Let's repeat it again. Kailan mo gustong bumalik? Kailan mo gustong bumalik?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